이스라엘과 기부원이 화친 조약을 맺었다는 소식에 큰 충격을 받은 남부 가나안의 다섯 왕들은 예루살렘 왕아도니세덱을 중심으로 동맹을 맺고 기부원을 공격하였습니다. 이에 기부원이 다급히 여호수아에게 구원을 요청하자 여호수아는 군사를 출정시켰죠. 비록 그들에게 속아 맺게 된 화친 조약이라 할지라도 그 약속을 지킨 겁니다. 본문은 이런 여호수아의 결정을 하나님께서 매우 적극적으로 지지해주셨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비록 소감해진 화친 언약이라고 해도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는 것이 옳다고 여기셨단 뜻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지지를 받은 여호수아는. 군사들을 격려하여 밤새도록 올라가 그들을 급습하였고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쏟아부으셔서 가나안 연합군을 괴멸시키셨죠. 심지어 전투가 끝나기도 전에 해가 지려고 하자 태양을 머물게 하고 달이 멈추게까지 하시면서 말입니다. 여수아는 이 전투에서 극적인 승리를 거두게 되었을 뿐 아니라 이후 단번에 남부 가난한 땅을 점령해 버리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자기 스스로를 위해 싸운 전투가 아니라 약속을 지키기 위해 싸운 전투에서 이런 극적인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의미를 줍니다 이는 하나님이 언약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즉이 일로 하나님 스스로 약속에 신실하신 분임을 드러내신 일이며 또한 우리 역시 그래야 한다는 뜻인 겁니다. 하나님과의 약속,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을 우리가 신실하게 지킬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기적적인 은혜로 우리를 도우시고 축복하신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10장. 그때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짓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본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대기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이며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왕 호함과, 야르무드왕 비람과, 라기스왕 야비아와, 에글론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부원을 치자. 이는 기부원이 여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함에, 아모리족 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왕과, 헤브론왕과, 야르무드왕과, 라기스왕과, 에글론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부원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부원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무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친하이다 하네 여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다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수아가 길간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본에서 크게 살육하고 베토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베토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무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사렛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러귀에 큰 돌을 굴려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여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륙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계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 여수아가 이르되 굴러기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무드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음에 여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함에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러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갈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움에 여호와께서 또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갈날로 그 성읍과 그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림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갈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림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때에 계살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옴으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림나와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와 같이 여수아가 그온 땅, 곧 산지와 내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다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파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생땅을 기부원에 이르기까지 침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다라. 오늘 우리가 드릴 기도의 제목은 오늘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따라 우리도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그로 인해 주께서 우리 인생에 내리시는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의 제목으로 우리 합심해서 잠깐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